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닉네임이 바뀌었죠. 주엉히히라고 그런 거 바꾸려고 하는데 다시 또 안 바뀌더라고요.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제가 홈플러스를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사온 게 있는데 간단한 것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 정체불명의 많은 팔찌들. 네, 중간에 그 소리 죄송드리고요. 일단은 잘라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. 이렇게 되게 많아요. 이게 다 원산지 다 중국이고 하나에 1,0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이 두 개에 이렇게 1,000원, 1,000원. 그래서 1,000원인데 잘못 나왔더라고요. 이거 한번 일단 딱 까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됐는데요. 되게 많은데 느낌이 약간 좀 까끌까끌한데 이건 엄마 줄 거예요. 저는 이렇게 세 개를 끼고 다닐 거랍니다. 이렇게 완전 블링블링해. 엄마가 될 거고. 이거 들으실지 몰라요. 네, 이걸 다 치우고 올게요. 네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라이트에 이 포핑쿠킨을 구매를 했는데요. 네, 포핑쿠킨을 한 1년 만에 하는 겁니다. 1년은 좀 안 됐는데 포핑쿠킨 네루네루를 샀습니다. 박스도 있었는데 박스는 다 만들어 본 거라 네루네루는 처음 만들어봐서 구매를 했고요. 이건 소다맛 포도맛입니다. 이거는 먹어봤는데 그닥 맛은 없었는데 포도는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구매를 했고, 하나만 있으면 좀 아쉬울까봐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섞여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. 다음 영상은 이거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올 겁니다. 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